오늘 컨셉 대원복 딱 갖춰 입고 기성제 출정식입니다.
그쵸, 그쵸.
공교롭게 같은 옷이 있길래 셋이 같은 옷을 입고.
큰 어르신 결정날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주합회의 일 일차거든요.
승점제로 가서 일 등 이 점, 이 등 일 점, 삼 등 빵점에서 꼴찌하는 사람이 일, 이 등 형님께 피규어 선물.
잠깐만요. 근데 제가 이번에 또 이제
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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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박수!
아, 맞다. 아.
아, 이제는 김은섭이 아니라 리얼리즘 뷰티입니다.
정식 채널 오픈을 했습니다.
지금 영상이 하나 업로드 되어 있으니까 본분을 지키러 갑시다 이제.
구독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자, 저희 베개 쿠션 두 개죠. 아, 세 판 치죠, 세 판.
아, 네. 가위바위보 보, 보, 일 등, 가위바위보, 보.
네.
승점 일 점만 챙기고 가도 굉장히 유리하게 갈 수 있다. 역시
와.
부족해. 수산 좀 더 가지고 오시고.
들어가세요. 저희 예, 예.
아,
초구부터 필살기 꺼내겠습니다. 가보라!
태초의 호흡.
아, 그런 거 좀 만들어내지 마요.
있는 거예요.
아, 태초의 호흡 있어요?
오, 있어요.
시작의 호흡. 아, 오케이.
태초의 호흡.
이공 같은 경우는 병력일섬 오연이라고.
지렸다.
와.
유격 지렸다. 야, 나이스.
아, 잘해.
아, 너무 컨셉을 먹히신 거 아니에요? 어? 와, 지렸다.
어!
기자할 안 해도 내 뜻을 이룰 수가 없을 것 같아.
아, 개구. 쏙 제발. 아.
아, 저 원펀맨인데?
와.
예.
오케이.
어!
마음을 불태워라. 백 퍼센트.
와.
아, 진짜 잘 쳐.
와!
그렇지.
그렇지. 병력일섬 오연발.
사면.
사연. 오연.
제대로 보여줄게, 오연.
어? 진짠가?
아, 근데 이런 거 병력의 썸이 아니라니까.
조금 길게?
와. 죽어.
탔지.
짧게는 안 되지.
아, 진짜 투명백이네 이거.
안 맞죠?
그렇지. 뭐야?
조금 더.
병력의 썸 칠 연발.
잡기!
쳐!
와! 와! 긁어버렸어.
아!
아.
어, 됐는데?
돌아오면 되나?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오케이, 딱 그렇지.
아!
요즘 신시형 거의 무장급이다.
아, 음,
당신 코를 좀 납작하게 해달라는 좀 문의를 몇 개 받아가지고.
승글단이 있네 확실히.
좀 냈어.
와.
그렇지.
와, 쫑이 호흡 쓴다 씨발.
눈에 오네.
와!
아, 진짜. 헐!
오케이. 와! 마이! 아! 귀살대끼는 원래 싸우는 게 아닌데.
아, 잔잔한, 잔잔한 호수.
자, 물결!
어?
어? 어, 와!
쫑이 호흡 있을 것 같은데? 와, 잠깐.
맞습니다.
나 쿠션이잖아. 어.
음.
아, 뒤로 살짝.
부드럽게. 이게 아!
어, 그렇지.
아!
왔어.
가려! 가려 일단 어떻게든.
어?
오? 어! 아, 나왔다. 진짜 이거야말로 병렬성.
병렬일삼 일연발.
야,
오케이. 아, 오케이.
안돼.
우마!
우와!
어, 진짜 어지러워.
야, 호흡 너무 썼어.
진짜로. 오.
샷, 없지.
아!
되돌기.
돌띠.
이.
귀살대가 그런 단어 쓰게 돼 있냐?
아,
아, 이건 물방아다. 말려야 되네.
와! 이거 호흡 필요 없어. 대충 치고 왼쪽으로
와, 굿샷.
음,
보내놓기.
아!
아,
아! 우리! 아! 왔어! 아!
괜찮아?
아! 도전할 때 멋있다 했어!
탕! 탕!
어, 득점 절대 안 되고.
와! 야, 이건 이건 뭐냐?
쫑, 아, 오, 아, 이, 아, 오.
아!
아, 이제 걸음걸이도 기우처럼 하는 거 봐.
그렇지.
사연발.
됐다.
쫑 나서. 오! 여기서. 그렇지.
우와.
아, 육연발이었네. 쏘리, 쏘리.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맞춤을 의식한.
진짜 너무 못 쳤다.
오! 접생이 내려와!
어.
아!
공격성 오연.
아, 뭐야!
요.
Nope. 좋은 생각과 안 좋은 생각이 공존한다. 바로 이곳! 이곳 원쿠? 와!
아, 너무 보여준 게 없는데 지금?
아, 딱 맞을 것 같은데?
치워! 치워줘!
우와!
아, 뭐야.
오케이!
이러면 촉촉하면서 바로 나도 디펜스.
개왕권으로 가, 개왕권. 아, 왜요?
아니, 대형복을 입고.
지금 기사일 때 안 들어갑니다, 지금. 수시 자체가 안 보이는데?
들어갈 것 같아.
아, 미안해.
아, 제발 이런 거 하지 마.
어?
아, 나한테 이런 공이 나와야 되는데.
에이, 너무 길지.
어? 어.
아?
그렇지!
오케이.
요.
앞돌 내지 뒤돌 내지 모든 메타.
와. 안 돼!
아까 불안하다. 와.
스! 술식전개.
본인이 내 키오지로. 와.
신데쿠네 큐지로.
상현이다, 상현!
와.
아, 넘쳤어. 어지러운 게 나 호흡 쓰는 거 같은데?
코너.
어, 야, 없네?
오연 다시.
광광! 광!
아, 됐다. 응?
와!
어?
와!
노보리! 노보리다!
아, 완벽하다. 렌고쿠상! 렌고쿠상!
저 공간으로 지나간다면? 기력만상.
요.
뭐야, 떴어.
어!
강하게 태어난 자의 책무.
아!
이노스케급. 엠무다. 잠들었다.
어.
와, 좋다.
이러면 나한테?
아.
나루호도.
아, 진짜 예술구성으로 쳐볼게.
와.
까비. 어, 잘 쳤네.
와.
Good shot.
아, 잘 쳤어.
손가락 좀. 너 음주야? <laughs> 아, 됐다.
됐다.
다음 생에.
아, 왜 이렇게 다 자신이 없지?
아, 이거는 뭐 절대.
후. 쏙! 자, 근데 저 뒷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스바라시.
아.
아, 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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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 안녕. 엥.
뒤돌리기 대. 쏙! 아! 야, 길기냐 짧게냐
어? 하나만 건드려, 하나만. 아, 축하.
아,
어, 뭐야?
야, 진짜 미쳤네.
아.
상승염증!
일 등, 오케이,
일 등. 넌 나가. 아, 진짜 천벌이잖아 이거.
기?
Nope.
붙어. 그렇지.
아, 진짜.
Nope.
오히려 뒤돌 대회전이 붙어 쓰기 편하지. 아, 짧아.
이렇게 가면은 오케이.
아. 아니 돼요.
오, 오, 아, 오, 아.
어, 어, 무한진출?
개 떨려.
진짜 여기서 그림상 끝내는 게 맞아.
쫑.
Nope.
아! 와, 진짜.
이 새끼 슬슬 혈기 된다. <laughs> 어둠 속으로 들어간다.
아,
와, 걸어주구나.
Nope.
이거 접색이 야. 수면 돌아오기.
이렇게 상현이 친다고 하면 다 될 것 같냐.
오히려 떴다. 오히려 떴어.
오미. 어? 아!
모든 길은 앞돌리기에서 파생됐다.
아, 근데 진짜 디펜스 예술인데? 이거야말로 접시. 나는 스벤을 좀 좋아하니까.
안 돼. 뭐 같은데?
안 돼!
뭐 같은데?
안 돼! 내가 쳤을 리 없어! 자, 이제 이 경기 끝났고
와.
오, 쉣, 쉣.
한 시간 쳐버렸네요.
승점 이 점, 일 점, 빵점. 이 경기부터는 혈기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교체 열전으로.
아카자 모드 갑니다.
어, 이 경기 피규어 내기 돌아오겠습니다. 나 있다.